가서 해나 먹고 싶은 거 고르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네. 해나 뭘 먹을까? Two country breakfast, please. 뭐야? 응, 가보자.
في حاجة هنا تتاكل؟
빵 저거 밑에다 놔. 우리 놀 공간도 없네 이제. 왜?
내 카드 여기 있었는데?
이왕 먹는 거. Isra, what is this?
I don't know. I just found it. I think it's a cheese pie, but I don't know what other components.
오렌지 주스 해나 것도 하고 있어. 진짜 신기해. 근데 안 짜지는 거. You don't have ketchup?
Ketchup.
응.
So ketchup.
오케이, 오케이. 해나 이거 봐. 케첩을 이렇게 하는 거래. 이렇게. 오. 왔어, 해나? 예.
이건 누구 거야?
해나 케첩. 응, 조심해. 가세요, 가세요. 우리 테이블 저기 있잖아. 살몬 22리알짜리였네.
이거 엄마, 엄마 내가 거 잘했어.
응, 잘하고 있어.
오늘 깐 거야.
소식
응.
진짜 매워져.
소시지가 진짜 매웠어? 그럴 리가. <laughs> 해나 생선 좋아해? 생선?
생선 먹은 생각. 생선 먹은 생각이.
응. 살몬, 연어. 응, 그렇지.
맛있어.
맛이 있었어?
맛있어, 어머. 귀여워.
여자애들 애교가 이래. 커튼도 바꾸고 싶은데. 185, 45.
근데 이거는 그냥 햇빛 가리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암막은 아닌데 그래도 뭐. 안에 게 지금 85리알. 행거가 23리알. 얘도 275. 커튼만 보이네. 아, 요런 나무도 99리알? 45리알. 뭐 배색을 잘 해놨는데. 이게 배색은 아니야. 밑에 커튼 그쪽 가서 봐야 되겠다. 오, 여기는 진짜 무슨 중동 온 것 같아. 멋지다.
저렇게
그러니까 나도 보니까 이 타일을 저렇게 무늬 있는 거 막 섞어서 붙여도 예쁘더라, 타일은. 가짜 선인장 3개 세트. 선인장을 그냥 사서 키워야 되나. 이것도 예쁜데. 뭐야? 뭐 한 거야? 이거 봐봐. 이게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온 거야. 우리 패밀리 그 침대처럼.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이런 걸 되게 구했었는데 그때 나왔으면 이거 샀을 수도 있는데 애기들 맨날 굴러다니고 잘 자고 이럴 때. 지금 몇 시야 근데? 우리 또 50분 아니겠어? 응. 7분? 아, 그렇게 시간 많이 남진 않았네. 해나야, 우리 꽃 하나 사가지고 갈래?
응.
25리알인데?
뭐야?
부엌 앞에다가 좀 놓을까?
엄마 여기는?
응? 부엌 앞에다 좀 놓을까?
여기는?
우리 화분.
엄마 이거 냄새 봐.
냄새는 안 나, 그건. 냄새 안 나지 않아? 아, 그냥 프린팅 돼 있는 거구나.
이거 만에 꺼내는데?
진짜 끈이 있네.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끈인가 봐.
이거 맛도 더 있어.
끈이 아직도 있어?
네, 딱 먹어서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꽉 묶어봐. 꽉 묶을 수 있으면 꽉 묶어봐, 해나가.
내가
빨리 가자, 여기.
해나 친구 왜 그래?
해나 친구 재밌게 놀고 있는데 너 왜 그래? 아, 아예 벽에 이렇게. 오! 막상 풀은 15리알밖에 안 하는데 액자가 49리알이네. 아예 벽에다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이것도 99리알이야? 귀엽다, 이것도. 헤이, 이거 의자 귀엽다. 애들 흔들 의자. 245. 이거 매트. 이거 우리가 살라고 할 때는 없었다고. 아, 그런 도마 사고 싶긴 한데. <laughs> 이거 19리알밖에 안 하네, 또. 이거 봐, close 된다잖아. 집 마감했을 것 같아. <laughs> 그치? 아이, 너무 조용한데? 이거 말 그림 완전 귀여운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노란 거였나? 파란 거였나?
들어가는 거는 노란 쪽으로 들어가고.
노란 쪽이었어?
응.
확실해?
응.
빨리 그만해. 빨리 그만해. 빨리 그만해. 빨리 그만.
막혀있네. 내려.
아, 여기 못 살아고 있어?
해나. 거기는 아빠하고 아들만 갈 수 있어.
해나는 엄마는?
해나랑 엄마는 여기 못 들어가. 응.
아, 100cm부터네. 서봐봐. 거기 서봐봐. 해나는 작아서 안 되겠다. 무슨지 모르겠는데 지금 못 들어가. 이거 봐, 내 얘기했지? Playroom 있다고.
아, 이거 플레이구나.
근데 딱 100cm에서 130cm만 들어갈 수 있대. 승호는 100cm. 승호는 되는데.
너 좋아하지?
아니야, 이거는 다 살아있는 애들이야. 응.
아빠
이런 거 멋있잖아, 그치?
이거 얼마야?
이거 지금 50리야.
이거 사자. 이거 예쁘네.
멋있다.
승우 이거 어떤 게 멋있어?
오빠 파이팅은 파이팅.
<laughs> 스파이키야?
응.
아빠는 좋아하는 거.
알로에도 잘 사나?
끝났어.
승우야, 이건 어때? 마음에 들어?
이것도 되게 귀여운데.
뭐라고? 아, 까면 끝나는 거야.
아, 끝나는 거야, 이게?
근데 여기 빨가면 상관없네. 출입이.
아, 이 조그만 게 하나에 10,000원씩이야. 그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사자.
이렇게 사?
어? 해나 하나 줘. 근데 해나 이거 떨어뜨리면 깨져. 너 아까 메추리알 깨뜨렸지?
자, 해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떨어뜨리면 안 돼. 두 손으로 잡아.
만에 진짜 몰랐어.
응. 뭘 진짜 몰랐어?
이거 손 하나밖에 안 잡아서 몰랐어.
아, 한 손으로만 잡으면 안 되는 거 몰랐어?
응.
<laughs> 감자전 아니야? 감자전인 것 같은데, 그냥?